같은 건 그게 어렵겠지만은 한문 쓰는 사람들은 그런 것을 좀 이렇게 아예 꼭 참고를 해야 돼요. 이 강의를 들을 때는 아, 이런 걸 느, 느껴야 돼요. 아, 그렇구나. 나는 평소에 깨끗하게 예쁘게 쓰는 게 좋아가지고 그렇게 썼는데 그게 오히려 평가가 더 안 좋게 받는구나. 그러면 여기에서 이런 걸 자꾸 느껴야 돼요. 배울 때는 그걸 자꾸 받아들이려고 그래요. 뭘 보면은 내가 빨리 그걸 받아들이려고 하는 생각을 해야지, 아, 그렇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고, 그거 들은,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모르면 하나도 좋아질 리도 없고 발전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연세가 드신 분일수록 변화에 적응을 못해요. 그러면 지적을 하면 선생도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사실 이렇게 막 심하게 이야기하기가 불편해요. 아무리 맞는 얘기도 여러 번 하면 듣기 싫어하고 그러니까. 그렇지만 이야기를, 선생님 그 얘기를 두 번, 세 번 지적한다면 얼른 고치려고 해요. 내가 안 돼도 먹을 번지게 쓰라면 그냥 번져서 글씨 망치더라도 자꾸 그걸 시도하는 거예요. 몇 번 시도하다 보면 또 그렇게 적응을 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그 공부를 할 때는 이 자꾸 나보다 더 아까 좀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보다 더 오래 공부를 했다든가 선생급의 그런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면 그걸 아무한테나 얘기를 않거든. 관심이 없는 사람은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. 저 사람 뭐 이야기해봐야 소용없지 하면 입을 딱 닫아버려요. 저도 그 아주 먼 사람들 말 안 해요. 그런데 조금이라도 달라지고, 아, 달라지면 이렇게 금방 또 발전할 수 있고 그런 사람한테는 이야기 지적을 해주니까 그걸 고맙게 생각을 해요. 내가 선생님한테 처음 뭐 이게 이제 강의를 조금 이제 강의가 그 끝났습니다. 그래서 하는 얘기인데 처음에 선생님한테 공부를 했는데 그 선생님한테 공부를 잘, 잘못했어요. 선생님이 지도 방법이 안 좋아요. 어디 내면 뭐 막 팔, 구십 퍼센트가 다 떨어져. 전부 다 낙선이야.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서서 제가 느끼기 시작했어요. 아, 이 선생님 학원 운영은 잘해야죠. 학생들은 많으니까 많으면 다 잘하는 줄 알지만 이 선생님이 유명한데 지도 방법이 안 좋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내가 공부를 진짜 이제 좀 많이 하려면은 다 좋은 선생님을 다시 한번 물색을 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냥 차일피일 미루다가 한 십 년 세월을 했어요. 그런데 제가 이제 다른 사업도 좀 하다가 제가 이제 보면 성격이 막 대인관계 막 술 같은 거 먹고 하는 그런 걸 못 하고 그러니까 사업하다 잘 못해요. 그래가지고 별로 재미를 못 봐가지고 아, 내가 이 학원은 나는 이 글씨가 너무 적성이 잘 맞으니까 내가 학원을 하면은 사무실만 하나 얻으면 큰 돈 안 들이고 내가 직접 가르치면 할 수 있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학원을 하는데 이제 좋은 선생을 만나가지고 배우는 사람들한테 좋은 지도를 해주는 게 선생 역할이라고. 그래서 자, 주변 사람들 자꾸 이제 뭐 탐문하고 이제 물색을 해가지고 찾아가는데 지도 방법이 조금 다른 게 아니고 너무 달라. 바닥과 한, 그냥 하늘이. 그 선, 나 처음 초기 선생님은요, 지금 저보다 훨씬 못해. 근데 이 선생님한테 처음에는 이제 등록을 하지 않고 그때 뭐 인삼 드링크.